루다야, 오늘 무슨 날이게?
케이크.
어, 케이크 하는 날. 루다 두 번째 생일.
지금 생일이야.
음, 생일 축하해.
누가 케이크 어디 갔어요?
케이크는 이따가 할 거야. 이따가 엄마 아빠 케이크 사올게.
아기상어 선물.
음, 아기 상어 선물 사올게.
어? 안에 생략비 또 들어가 있어.
아, 색연필 들어가 있어?
어.
엄마 꺼내줘요?
어.
꺼내줄게.
응.
뭐 있어, 루다 발 밑에?
무지개.
무지개?
어.
어디 봐봐.
여기.
<laughs> 무지개 발로 밟고 있는 거야?
루다, 오늘 누구 생일이게?
누가 생일.
루다 생일이지?
응.
루다야, 생일 축하해.
아니야.
생일 축하하지 마?
엄마 생일 축하해.
엄마 생일 축하?
어.
왜? 엄마가 루다를 힘들게 낳아서 엄마 생일 축하해줘야 되는 거야?
응.
루다가 태어날 때 엄마가 병원 가가지고 배가 너무 아프게 루다를 낳았어. 그래서 엄마한테 축하한다고 해줘야 돼?
응.
루다야, 어디 갔다 와서 우리 재밌게 놀자, 알았지?
지금
지금 말고 갔다 와서. 엄마 아빠 할 게 있어.
우리 어디가?
루다는 어디 집 가고 엄마 아빠는 뭔가 좀 할 게 있어. 좀 이따 봐. 자, 오늘 드디어 루다의 생일이 왔습니다. 두 번째 생일이죠.
이런 날이 오네.
그래서 지금 저희는 루다가 어제 딱 들어오면은 딱 생일상 멋지게 차려주고 선물까지 다 세팅하려고 지금 준비하려고 가고 있습니다. 먼저 뭐부터 하러 가죠?
떡부터 찾을 겁니다.
그래서 먼저 떡 찾고, 그 다음에 케이크 찾고, 그 다음에 다이소에서 좀 필요한 것도 사고, 다시 집에 와서 이제 생일상 꾸미는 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떡 찾으러 왔어요. 수고하세요.
감사합니다. 떡 찾기 클리어.
여기 있다.
아, 이거 살려고 했어?
응. 숫자 풍선 안 사가지고.
또 뭐 살 거야?
아, 내가 아까 요걸 골랐는데 요거는 삼십오 센티미터랑 엄청 작더라고. 구십 센티미터짜리로. 그리고 이거. 이거는 루다 엄청 좋아할 것 같아. 요즘 약간 공주 이런 걸 찾아가지고.
자, 저거 두 개 사는 거 <laughs> 미션 클리어. 다음은
케이크 찾으러 왔어요. 안녕하세요. 줘 봐봐.
이거 할까? 누가 좋아하는 거 오리랑 곰돌이?
두 개나? 숫자 안 하고?
응, 케이크 한번 보자. 자, 모든 밖에서의 미션이 끝났습니다. 가서 이제 루다의 생일상 꾸미러 가보시죠.
응.
자, 집에 도착했고요. 이제는 어떻게 집을 바꿀 거죠?
이 식탁을 일단 치우고 이쪽으로 뺀 다음에 소파를 이쪽으로 다시 옮기고,
응. 이 소파를 이쪽으로 다시 옮기고,
어, 그 다음에 이 여기 옮겼던 식탁을 여기로.
그러니까 식탁을 일로 붙인단 말이죠, 한마디로.
네.
이 벽을 배경 삼아서 루다의 생일상을 준비하신다는 말씀이시죠?
네. 네.
네, 그럼 한번 Let's get it 해봅시다.
이거를 그냥 이렇게 흙 뿌려 놓을 거야.
이건 대여가 아니잖아, 그지?
어, 이거 다 산 거예요.
얼마예요, 이거? 이 세트가?
봄, 가랜드, 풍선, 그 다음에 토퍼, 모자까지 삼만 칠천구백 원인가?
음. 루다가 이걸 봤을 때 어떤 반응을 할지
와, 이러겠지?
<laughs> 궁금하네. 저희는 마저 꾸미고 좀 이따가 이제 루다 하원할 때 뵙도록 하시죠. <laughs> 어서 오세요, 우리의 구원군.
케이크도 우리가 하는 줄 모르고 했더라고.
응, 야, 이제 루다만 있으면 되겠다.
어, 이쁘다.
루다 데리러 갑시다.
안녕.
아, 엄마. 엄마 어디 갔어?
안녕하세요.
엄마랑 같이 왔어.
엄마 안 왔어. 엄마 집에 있어. 가자.
생일 축하해, 루다. 아빠 손 잡고.
가자. 집에 가면 누가 와 있는지 알아, 루다야?
응.
깜짝 손님 와 있어. 가보자.
무서워.
안 무서워. 루다가 좋아하는 사람이야. 가보자. 고!
무서워.
왔어.
엄마.
누가 있게? 안녕. 누구야?
정말.
숙모다.
어, 그 어디 갔어요?
숙모. 엉클 이따가 올 거예요. 숙모랑 엉클이랑 세트야. 엉클도 올 거야, 이따가.
이거 봐봐! 우와!
나 이거 봐봐. 이게 뭐야?
이거 누구야? 이거 누구야?
누구야?
테디.
테디네. 어때?
테디야.
어, 테디야.
겁먹은 것 같다, 약간? <laughs>
테디한테 가서 인사해보자, 엄마랑.
테디.
응.
테디 풍선. 오, <laughs> 잔인해.
테디 다시 붙어도.
어, 테디 다시 붙여줘.
이거 뭐야?
그게 뭐야?
아빠 한 번 만져봐도 돼.
고마워. <laughs>
이게 다 뭐야, 루다야?
루다야, 이게 뭘까?
이거 뭐야?
<gasps> 공주님 왕관이야.
루다 쓸래? 루다 해보자.
그냥.
<gasps> 예쁘다, 루다야.
우와, 루다 이거 봐.
공주님이야. 아유, 다이소에서 사길 잘했다.
그러니까 천, 천 원짜리인데.
예쁜 옷으로 갈아입을까?
가서 엄마랑 숙모랑 가서 갈아입고 와.
미안.
우와, 이쁘다.
자, 우리 이제 생일 파티 할까?
어.
앉아봐, 루다야.
기념사진 촬영부터. 와, 루다가 주인공이야. <laughs> 신났어, 신났어.
어, 여기 자.
와.
루다 여기 봐봐.
생, 누나 생각 어디 갔다.
어, 할 거예요.
선물 하나 줄 거야.
선물 하나 줄 거야? 알겠어. 자, 고마워.
하나, 둘, 셋.
네, 아이고 고마워.
나 무슨.
아빠나.
아빠 하나 줄까요? 하나, 둘, 셋 해줘야지, 아빠도.
하나, 둘, 셋.
<laughs> 날아갔죠.
나야 같다.
아이고.
하나, 둘, 셋.
모나리자 미소.
눈 땡그랬어.
모나리자 미소. 엄마 봐봐, 웃어봐, 루다야. 왜 웃지를 않아. <laughs> 뭐야.
선물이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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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laughs>
아빠야.
아! 아! 아!
엄마야.
아!
이걸 던지면서 해야 돼. 봐봐, 아빠처럼. 루다, 얍! 이렇게. 그렇지, 모아가지고.
아빠야.
아! 아! <laughs> 자, 이 사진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베라킴 인스타로 오세요.
정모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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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laughs> 열심히 감사합니다.
자, 이제 루다 생일 케이크 후 할까?
루다 이거 뭐야? 누구 거야?
우와!
바다 떼낄 거야.
루다야, 이거 엉클이랑 숙모가 루다 생일이라고 이렇게 만들어 오셨어.
정말 고맙습니다.
하트, 머리 위로 하트. 사랑해요.
아이고, 이뻐라. 자, 촛불 켜봅시다.
아, 병아리, 병아리다.
어.
병아리.
병아리 촛불로 할까, 우리?
이건 뭐야?
곰돌이다.
아, 루다 거기다 꽂을 거야?
병아리도 꽂아, 루다야.
자기 보고.
<laughs> 자기 보려고 돌려놨어? <laughs> 어.
예뻐.
거봐, 잘, 사기 잘했지?
루다가 병아리 꽂았어요.
맞아.
루다가 곰돌이 꽂았어요.
잘했어요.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루다의 생일 축하합니다.
루다, 루다 축하합니다.
어이구, 어이구, 잘한다. 이것도. 어이구, 오, 잘했어요.
둘, 셋.
만질 거야.
만질 거야?
만질 거야? 알았어. 만져봐. <laughs> 아, 그거 들을 수가 없어, 루다야. 이거 드러내고 싶은데 이거 보기만 하는 거야. 그거 꺼낼 수가 없는 거야.
그림이야, 그림.
약간 실망했어, 지금. 자, 이제 루다 선물 줄게. 그러면 엉클 숙모 선물부터 보여준대, 루다야. 과연 뭘까? 자,
이거 뭐예요?
이거 봐봐. 그거 열어봐.
루다 거야.
루다 거야, 뭐야? 나이키 신발이다. 자기 손으로 이렇게 여는 게 귀엽냐?
<laughs> 그니까.
루다 거.
루다 신발이야. 와, 이쁘다. 우와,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루다 옷이야. 이야, 이쁘다.
지퍼, 지퍼가 마음에 들어. 여는 거 좋아하거든.
턱턱턱.
자, 이제 엄마 선물 갖고 오세요.
네, 하나씩 나갑니다.
자, 엄마가 뭐부터 갖고 올까? 궁금하다. 그지, 루다야?
자.
먼저.
아기 동무다.
<laughs>
짜잔! 이거 뭐야, 루다야?
아기 동무 젓가락.
어, 아기상어 젓가락이야. 짜잔!
아기 동무 컵.
어, 맞아. <laughs> 짜잔!
아기 동무 신발이다.
또 있어, 뭐. 짜잔!
아기 동무 인형이다.
우와.
이거 루다야, 엄마가 루다 생일이라고 이거 다 엄마가 산 거야, 엄마 용돈으로. 엄마한테 감사합니다 해야지.
음, 감사합니다. 고마워.
이게 좋아, 이게 좋아?
이게
<laughs>
너무 당연한 질문인데 왜 두 번 죽으려고. 어?
루다 선물 뭘까요?
루다 선물이야.
짜자잔!
루다 신발.
루다야, 더 놀라운 게 뭔지 알아?
어.
탕탕? 루다가 부러워했던 거잖아. 불 나오는 신발이야. 어? 아까 뭐야, 금방 쳐. <laughs> 아, 이상한데? 이야, 횡했던 테이블이 선물로 가득 찼네.
루다야, 기분 좋으면 스마일. <laughs>
아빠야!
얍! <laughs> 자, 두돌 백설기랑 수수팥떡, 그리고 오색 송편 같아요. 나 무슨 색 떡 먹을 거야?
이거 보다댁.
색깔 골라 할까, 색깔. 보라색 먹을 거야?
어.
알았어. 떡.
먹어보세요.
아빠도 먹어.
아빠도 먹어?
어.
아빠 무슨 색 먹을까, 루다야?
어. 빨간색.
빨간색? 엄마는?
도둑색.
엄마 초록색. 숙모는?
어. 노란색.
노란색. 감사합니다. 우리 가족 짠! 루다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해.
루다 한번 슬리퍼 신어볼래? 이거?
음.
짜자자잔! 짜자자잔!
옳지. 어, 너무 귀엽다.
와.
<laughs> 한쪽 더. 아, 너무 귀여워.
네. <laughs> 우와. 우와, 좋겠다, 루다. 아기상어 신발.
너무 마음에 들어. 걸으면 불이 들어올 거야, 루다야.
와.
불 들어왔어. 보여?
<laughs> 내가 근데 쿵쿵쿵 거리지 말고 그냥 천천히 걸으면 돼. 아기상어 신발이 좋아, 이 신발이 좋아?
이거.
어, 아빠가 루다 취향 저격 잘했지? <laughs> 루다야, 루팡 이모가 루다한테 보낸 선물이 하나 또 있어. 짜자잔, 루다 좋아하는 요구르트.
와, 요거트다.
아니, 우리가 우유 배달을 시켜 먹는데 그 담당자분인지 루다 영상 잘 보고 있다고 하시면서 이거를 보내주셨어.
그러니까.
오늘 아침에 하나 우유 옆에 넣어주셨어.
루다야, 생각해보니까 루다가 원하는 선물을 우리가 안 산 것 같아. 그래서 지금 루다 장난감 사러 가자. 가서 루다가 직접 장난감 골라. 알았지?
응.
응. 고!
가자!
어, 우리 루다 잠들었네.
어? 나 자고 있나?
네, 루다 잠들었어요. 루다 잠들었으면 그냥 가야겠다, 안 사고.
아이, 장난감 못 사겠다. 어? <laughs> 눈 떴네?
응. 구두도 있다. 구두 있다.
어, 공룡도 있지?
응.
<laughs> 루다 아주 신났네.
이거 애기 때 했던 거다.
<laughs> 맞아. 다 기억해.
처분한 지 좀 됐는데.
그러니까.
딱 하나만 고르는 거야, 루다 갖고 싶은 거.
음, 잘 봐봐. 둘러보고 갖고 싶은 거 하나 골라.
얘가 갖고 싶어.
이거 갖고 싶어?
아야.
아니야? <laughs>
너무 많으니.
Two thousand years later.
이거, 이거 계산할 거야.
이거 할 거야? 그래, 알았어. 그거 해. 샀다, 루다야. 알았지? 이제 집에 갖고 와서 한번 갖고 놀아보자.
비도도 코록코록코록 했거든.
손목 쿨록쿨록 했어?
어.
그래서 루다가 주사 놔줄 거야?
어.
그래, 알았어. 어디다 놔줄 거야? 팔?
여기.
옳지. 주작고.
우와.
우와. 다 났다.
어디가 아프세요?
저요? 머리가 아파요. 아.
<laughs>
음, 그렇구나.
어, 여러 번 놔주네.
어우.
루다야, 그러면 재밌게 놀고 있자. 좀 이따가 엉클 온대.
엄마.
엉클 왔네. <laughs>
엉클.
엉글 맞을 거야.
엉클 주사.
어, 주사 맞을 거야?
오지.
오자마자?
엉글약 보여주는데.
네, 약 주세요. 약 먹어야지 날 것 같아요.
뭐야, 갑자기?
응.
응.
뭐?
야, 어, 숙모. 이거 턱 맞아.
어, 뭐 이거 엄마랑만 하는 거 아니야?
턱 뽀뽀한 사람은 진짜 친하다는 증거야.
어.
아빠도
아빠도 할 거야?
까치까치.
<laughs>
엉클은 안 해줄 거야? 음.
어,
턱 쪽쪽쪽.
와, 엉클이 코디해준 옷이야.
아, 너무 예쁘다.
어, 너무 귀엽다 이거.
나 사진 찍어줘.
신발이 포인트죠? 너무 마음에 들어요?
옷 많이 들어.
우와, 잘 뛴다. 우와, 우와, 우와.
고마워.
루다 아기상어 컵이다. 아기상어 젓가락이랑 오늘 선물 받은 거지요?
음.
아기상어가 주니까 더 좋겠다. 오, 잘한다.
우와.
야, 아기상어가 너무 즐거워하고 있어. 아기상어한테 뽀뽀 한번 해줄래? 음. 자, 이렇게 오늘 루다의 생일이 지났습니다. 엉클과 숙모가 도와주셔서 고마워요. 특히 숙모가 너무 고생했어요.
한 게 없는데.
자, 그럼 오늘 이렇게 루다 생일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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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합니다.
엄마 노래 뭐야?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루다의 생일 축하합니다.
우와.
맛있어, 루다야? 이거 누가 사온 거야?
엉크지가 토무가 사온 거예요.
오, 맞았어요.
오, 맞았어요.
고맙습니다.
음.
음, 맛있게 먹어.
긁어 먹는 거야, 그죠?
어,
거기 있는 것까지.
어, 하정우 먹방 저리 가라.
하정우야, 하정우.